두 1차 방정식, 자, 이거의 교점을 지나고 x절편이 2인 직선의 방정식이 이것이다. 자, 구해보겠습니다. 교점을 지나니까요. 교점을 구해보면 교점은 연립방정식의 해입니다. 자, x를 소거시켜 볼게요. 바로 더해보겠습니다. 이거 좌변기 이렇게 더해보면 x 사라지고 2y, y니까 3y. 자, 우변 4와 마이너스 1 더하면 3. 그래서 y값 1 이렇게 구해지고요. 자, y 1을 여기 대입할까요? 이렇게 대입해보면 1은 넘어가면 마이너스 2, x는 마이너스 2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요 점을 지나고요. 그 다음에 x절편이 2인 직선의 방정식 그랬습니다. x절편이 2라는 거는 이게 2,0을 지나는 거예요. 요 점하고 지금 요 점이죠. 둘 다 다시 한번 써보면 마이너스 2,1. 결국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주면 되겠습니다. 자, 근데 여기에 그냥 대입을 해서 구할게요. 이거 직선식을 뭐 1차 함수식으로 해도 되는데 여기에 바로 두 점을 대입을 해보면 2,0을 대입합니다. 자, 2, 0 대입하면은 여기가 사라지니까 이렇게 사라지니까요. 2 플러스 b가 0이죠. b 값이 마이너스 2 이렇게 구해지고요. 마이너스 1,2 대입합니다. 마이너스 2,1 대입하면 마이너스 2 플러스 a 플러스 b. 근데 b는 구했죠. 마이너스 2로. 이것은 0. 이거 마이너스 4인데 넘어가면 4. A 값 4, B 값 마이너스 2. 그래서 A, B 더하니까요. 두 값 더하면은 2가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